김준형 원장님 모시겠습니다. 어, 어. 복장이, 복장이 점점 캐주얼해지시네.
예.
<laughs>
그래서 부르는 데도 없고 연초에 이렇게 강연 이런 것들이 다 잘리고 있습니다. 여기 나와서 그런 것 같아요.
빠. <laughs> 예, 제가 할 바 아니죠.
책임지십시오.
<laughs> 가시는 길에 저 앞치마 하나 드릴게요. <laughs>
같이 녹아버릴게요.
제가 모신 이유가 두 가지 때문인데, 하나는 지난주에 영국의 이코노미스트라고 거기서 기사가 나왔는데 깜짝 놀랐어요. 과거에 군사정권의 독재 행위를 한다, 이런 행위나 정책에 대해 비판한 적이 없는 건 아닌데, 그런데 우리 대통령의 능력 자체를 이 사람 무능하다고 그런 기사는 내가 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이코노미스트는 아마추어라는 거야. 룰을 깨기 전에 기본부터 배워라. 기본도 모른다는 거지. 아마추어의 전형이다. 우리 대통령을 외신이 이런 유력한 매체가 이렇게 적나라하게 능력 자체를 비판한 건 처음 봤거든요. 독일 언론도 스위스 언론도, 예를 들면 스위스 언론은 자기 나라를 이해 못하는 대통령. 읽다가 깜짝깜짝 놀라는 게 너무 정확해. <laughs>
그림이 압권이죠. 한번 보십시오. 한잔 하신 것 같아요.
아, 이거 읽어보셨죠?
네.
우리 대통령을 비판한 이 정도 적나라한 기사 보신 적 있어요?
예, 없죠. 그리고 이렇게 빨리. 나는 그게 더 놀라워요. 해외 언론의 분석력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놀랄 일이 아니라 그만큼 빨리 밑천을 드러낸 게 훨씬 더 놀랄 일인 거죠.
이코노미스트 기사 보면은 그런 얘기도 나와요. 문재인에겐 탁현민이 있는데 윤석열에게는 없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탁현민 이 업계에서 유명하다고. 까도 우리가 까야지. 밖에서 이렇게까지 까니까 찜찜한 수준일 정도로 까요.
기억나시죠? 혼밥했다고 베이징에서. 그거에 대해서 얼마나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렇게 국격을 떨어뜨리는 거에 대해서 조중동은 아무 말도 안 하잖아요.
모른 척하지.
그런 척 하는 거예요. 진짜 엄청 취하지 않고는 안 나오는 행동이잖아요.
이거 <laughs>
손에다가 구두를, 구두를 끼워, 이건 엄청 모욕적인 사진이거든요.
넥타이 이거 매우 엄청 모욕적이지. 네.
제가 기억이 나는 게 전두환 씨가 쿠데타로 대통령이 된 다음에 타임지의 표지에 나왔다고 처음에 엄청 좋아했어요. 제목이 뭐냐면 The Land of Can-Do Spirit이라고, 그러니까 뭐든지 가능한 나라의 땅. 얼마나 긍정적으로 들려요. 총칼로 뭐든지 한다는 걸 비꼬는 거예요. 그래서 전부 수거해가지고 중요한 부분을 다 지웠던 기억이 있어요. 그 이후로 제일 모욕적인 것 같아요.
그때는 쿠데타를 했잖아.
그때는 했잖아요. 그렇죠?
행위가 있잖아. 이건 사람을 비판한 거야. 아마추어의 전형이다. 이런 취지야.
이런 기사는 잘 안 나옵니다. 다른 나라 국가 정상에 대해서. 외교부 차관했던 최종건 그 양반이 읽고 나서 너무 모욕적이라는 거야.
그럼 너무 그럼요.
네, 너무 모욕적이라는 거야.
엄청 모욕적이죠.
문재인 정부 시절이라면 상상할 수 없는 기사라는 거야. 청와대에서도 외신을 모니터링하고 이런 기자들을 상대한다는 거지.
나는 이해가 안 가는 게 이러면 부당한 판단이라고 뭔가 항의를 할 텐데 그냥 없는 것처럼 눌러 앉잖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본인들도 맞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laughs> 어떻게 커뮤니케이션 하기 이런 기사가 나오느냐. 그리고 이러면 즉각 바로잡거나 해야 되는데 뭐 가만히 있느냐. 너무 모욕적이라는 거야. 그 정도 기사야 이게. 있을 수 없는 기사가 나오는데 못 본 척 한다는 얘기는 다 봤다는 거지.
근데 저도 전 정부 사람인데 꼭 최종건 차관을 불러올 필요가 없잖아요. 그렇죠.
<laughs> 아니 거기는 물어만 받고 여기는 초대를 했지 않습니까?
조금 아 그러니까 그 초대해놓고 물어본 걸 얘기해. <laughs>
<laughs> 이 정도면은 국제적 평가 끝난 거예요. 아, 부끄러워, 씨발.
아마추어라고 하면 끝날 얘기가 아니고요. 저는 뭐 원문을 읽어봤습니다. <laughs> 거기에 liability라는 말을 써요. liability는 한국이 가진 취약점이라고 얘기했어요.
Liability, 맞아.
대통령이 약점이라는 거예요.
대통령이 우리의 취약점이라는 거야. 이거 어떻게 해? <laughs> Liability. 저도 그 대목에 꽂혔어요. 아, 씨발, 너무 치욕적이다. <laughs> 대통령이 우리 취약점이야. 와, 적나라하잖아. 모닝 컨설트라고 이십이 개국 주요 정상들 매주 지지율 조사하는 사이트가 있어요. 윤 대통령이 꼴찌를 계속 달리고 있어요. 무능력의 국제 표본이 되고 있다는 게 농담이 아니라 실제로 그렇게 지표가 나오고 이런 기사가 나오는 거예요. 안 숨겨지는 거야. 이거 최근에 또 얼마나 무능한지 드러내는 최근 사례 중에 하나가 바이든 대통령이 얼마 전에 제가 그거 여쭤보려고 모신 건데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사인을 했단 말이야. 전기차 보조금을 받으려면 한 천만 원 되거든요. 받으려면 미국 현지에서 조립해야 된다.
질문이 뭐예요?
<laughs> 미국하고 에프티에이를 체결한 국가에서 가공한 광물을 써야 된다. 근데 중국 광물 안 쓰고 중국하고 교역하지 않고 우리는 이걸 못 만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미국 업체, 유럽 업체, 일본 업체들은 들어갔거든요. 우리만 빠졌네?
그래서 바이든 대통령이 방한했을 때 우리가 딜을 하고 받아내야 되는데 그냥 미국한테 올인해버렸기 때문에 미국 우리를 설득할 필요가 없다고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그, 그, 그 결과가 지금 딱 나오는 거예요.
그렇죠. 정확하게. 그렇지.
우리는 아무것도 확보만 하지 못한 거예요.
교수님이 그 말 하셨지. 우리 무기가 있는데 하나도 안 쓰고 다 그냥 줘버렸다.
줘버렸다는 거죠.
다 줘버렸더니 뒤통수 빡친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더블유티오 위반입니다. 이제 막 국내에서 그런 얘기가 나오니까 항의하는 척 하는데 이미 늦었죠, 뭐.
대통령이 사인했는데,
해버렸는데요. 뭐 끝난 얘기입니다. 근데 그런
상원을 통과해서 대통령이 사인했는데 지금 가서 뭐 한다는 얘기야.
지금 하는 것도 그냥 신용이라고 봐요. 또 그것도 안 하냐는 얘기를 듣고 있으니까.
주요 자동차 생산국 중에 단 한 처 정도 이 보조금을 못 받는 나라는 우리나라 유일해요. 이런 일이 벌어지는지 알고나 있었나 모르겠어.
지금 한국의 그 전기차가 세계 최고로 잘 팔리거든요. 미국에서 테슬라까지 제쳤거든요. 이게 엄청난 복병이 되는 거죠. 배터리는 중국이 약 구십 퍼센트 정도 의존하고 있습니다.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이 법안이 통과되기 전에 로비를 했어요. 예를 들면 노조가 없으면 안 된다. 이런 조항도 있어요. 토요다가 미국 공장에 노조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일본은 로비를, 미국은 로비가 합법이잖아. 로비를 해가지고 그 조항을 뺍니다. 그런 거를 지난 여름에 열심히 하고 있었던 거야. 근데 우리는 펠로시가 왔는데 안 만나고 있었던 거야.
이게 예, 예측이 가능하지 않았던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바이든이 아이피이에프를 만든 이유는 그때 제가 잠깐 설명을 드렸는데 아이피이에프는 무역협정이 아닙니다. 무역협정을 왜 피하고 아이피이에프를 했냐. 아이피이에프는 행정명령입니다. 왜 그러냐면 중산층을 위한 외교정책이라고 했어요. 그 말은 뭐냐면 행정명령을 해서 자기 노동자들한테 이익이 되는 쪽으로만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런 게 충분히 예상이 되는 거예요. 미국이 자국민을 위한 방식으로 다 바꿀 거라는 걸. 노조해야 된다는 것도 바로 자기들의 국내 노동자를 위한 거거든요. 그런 것들이 일본은 예상을 하고 했지만 한국은 하나도 안 한 거죠.
윤석열 정부는 뭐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르고 있었던 거예요. 바이든이 얻어갈 거 다 얻어갔잖아. 바이든은 thank you지.
지금 미국에서 제일 많이 하는 말이 한국의 뭐 국회의원들도 항의하고 뭐 항의하니까 아, 다 이해한다. 한국의 심정을 이해한다. 오, 그다음 뭐, <laughs> 그건 뭐, <laughs> 어, 예.
그러니까 마음은 이해해. 마음 이해한다는 말은 누가 못해줘. 근데 여기 사인했기 때문에 전기차 중에 단 한 모델도 보조금을 못 받는 나라는 우리나라밖에 없다고.
끝난 거예요.
우리나라만 뭘 안 한 거야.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정차 공장 그리고 배터리 다 미국으로 이사 가야 돼요. 대기업들은 시설 옮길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거기 원래 부품을 대고 있던 만 개가 넘는 부품 업체들은 망하는 거야.
여기서 고용 효과가 다 날아가는 거잖아요. 한국에서 만약 그걸 세웠더라면 많은 일자리가 생기는 건데 거기에 대한 대책을 미국한테 받아내지를 못하잖아요. 근데 우리나라는 어떤 날부터 전기차도 우린 다 보조금 줘요. 어, 바보예요. 우린 다 줍니다.
우리 다 주고,
테슬라 다 받습니다. 여기서.
그리고 이 제조업 기반이 미국으로 다 옮겨가는 거죠. 거기에 덜렁 올라탄 거야.
Thank you 하면서. 그리고 막 좋아하고 있었어. 미국과 한미 동맹을 복원했다느니 봤더니 어, 우리는 보조금이 하나도 없네? 이런 호구가 어디 있어요, 세상에 도대체.
그러니까 아까 liability란 말이 딱 맞아 들어가는 거죠. 이 liability예요. 더 문제는 이게 이제 시작에 불과할 거예요. 그런 방식으로 아마 자기들이 필요한 공장을 미국에 가져가는 일들이 아마 계속될 것이고, 문이 열려버렸잖아요. 자동문처럼. 그다음부터 닫는 게 훨씬 더 힘들어지는 거죠.
대통령이 국가와 관련된 이익을 지켜야 되는 사람이잖아. 이거는 일개 기업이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여기는 국가가 가진 외교력을 총동원해 줘야 되는 거거든. 사전에 이걸 막기 위해서. 뭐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아야지 도대체, 씨발.
근데 지금부터 공부를 하겠습니까? 그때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하루에 최소한 열 시간 정도는 일 년간 공부해야 된다고 하거든요. 대통령이 되고 난 다음에. 왜냐, 분야가 많으니까. 근데 그게 되겠냐고요.
이 법안이 통과되니까 미국의 재생에너지 관련주들이 확 올라갔거든요. 이게 지속 가능한 경제, 환경, 여기에 포커스가 있어요. 그 일환으로 전기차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태양광이나 풍력이나 재생에너지 관련주들이 확 떴거든요. 돈 엄청나게 쓰니까.
바이든의 지지율이 꽤 올라갔습니다.
유럽은 이미 그린딜 크게 하고 있잖아요. 우리는 이번에 나온 예산을 보니까 원전을 크게 늘렸어요. 재생에너지를 삼분의 일을 잘랐어. 재생에너지 관련은 뒤처져 있는데 안 그래도 문재인 정부 때에서 늘렸거든. 잘라잡으려고. 뒤로 가고 있어 지금. 삼십 퍼센트를 삭감해서. 도대체 어느 세상에 사는 사람들이야 이게. 큰일 났어요.
큰일 났습니다. 세계가 다 알아버렸어요. 그러니까 앞으로 정상회담 할 때마다 약한 고리가 대통령이다. 대통령이 그 약한 고리들을 메워가는 것이 정상외교인데, 약한 고리가 이제 대통령이니까 외국은 편한 거예요. 한국을 대상할 때는 공약 지점이 딱 나오는 거예요.
너무 심플해.
너무,
자기 나라를 이해하지 못하는 대통령이라는 표현도 나는 절묘하다고 생각하는 게, 교수님이 그러셨잖아요.
예.
우리한테는 미래산업, 전기차나 배터리 관련 기술들을 가지고 있는데 이걸 가지고 그 딜을 걸어야 되는데 다 준 거예요, 그냥.
예. 바이오, 예.
자기 나라의 힘을 모르는 대통령인 거야. 그러니까 liability, 약한 고리인 거예요.
약한 고리인 거예요. 외국에서 보면은 복잡한 한국의 다층적인 기업이라는 걸 다 다루기보다는 딱 하나만 하면 되니까 <laughs> 한국하고 외교하기가 아주 쉬워지는 겁니다. 부끄러움은 우리의 몫뿐만 아니라 앞으로 피해가 우리의 몫이 되니까 답답.
그러니까요. 이때까지는 부끄럽거나 짜증나는 거였거든요.
예. 근데 이제
지금부터는 피해예요.
피해입니다.
지금 뭐 실무자들 갔거든요. 아니 미국 대통령이 사인했는데 우리나라 실무자 몇 명 가가지고 이게 될 일이에요?
하와이에서 한미일이 또 모인답니다. 하와이가 어떤 곳이냐? 인도태평양의 본진이고 중국을 견제하는 데 핵, 핵심 사령부가 이제 하와이인데 거기서 한미일이 또 모인다는 거고요. 이 정부가 철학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미국 사람들에게 한국의 윤석열 정부의 외교 정책은 뭐냐? 인도 태평양 전략이다. 아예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외교가 없는 거죠.
우리가 사라져버렸어요. 그냥 미국 똘마니가 돼버린 거예요. 뭘 얻어내는 것도 없이 다 털리면서 뒤통수 빡빡 맞아가면서 뒤통수 계속 때리거든 지금. 뒤통수 맞는지도 몰라 씨발요.
북한이 우리한테 등을 돌린 결정적인 이유, 한국이 더 이상 유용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문재인 대통령 때는 힘이 있다고 봤거든요. 이 정부는 미국을 아예 못 움직이기 때문에 북한은 한국하고 만날 생각이 없잖아요. 한국이 어떤 능력도 못 가지, 외교적 능력을 못 가졌을 때는 다른 어떤 나라도 한국하고 손잡고 싶지 않은 거예요. 왜냐하면 아무런 도움이 안 되기 때문에. 예.
뽑아먹으면.
뽑아먹으러만 오겠죠. 미중을 상대해야 하면 다른 나라하고 손을 잡아야 될 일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한국은 도움이 안 되는 거예요. 그들이 한국하고 연대해버리면 liability가 그들의 liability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한국은 외톨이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외교적으로.
유럽에서 한국학 하는 교수 한 분 있는데 그 양반한테 요새 유럽에서 한국 외교를 어떻게 보냐 물어봤더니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한국하고 관계를 그냥 맺으면 되는 건지 아니면 미국을 항상 고려하면서 관계를 맺어야 되는지 그걸 모르겠다. 원래 문재인 정부 때는 그냥 한국과 유럽의 관계였어요. 근데 이제 유럽에 바라보기에는 이거 한국하고 그냥 하면 되는 거야? 아니면 이거 미국한테 다시 물어봐야 되는 거야? 이걸 모르겠다는 거예요.
그렇죠. 바로 제가 한 말씀 드리는 것도 바로 그런 뜻입니다.
네.
예.
한국이 독자 외교를 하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한국하고만 얘기, 얘기 끝나면 되는 건가? 아니면 미국하고 다시 얘기해야 되나? 이런 대상이 된 거예요.
제가 그래서 어부바 외교. <laughs> 실제 piggyback riding이라는 게 있어요. 외교 용어에서 미국의 어부바. 어부바 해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국은 전혀 변수가 안 된다는 얘기가 돼버립니다.
외교적 용어로는 좆도 아니라는 거거든.
동의한 바 없습니다. <laughs>
불과 오 년 사이에 이런 취급을 받다니 이게. 와, 씨발. 자, 부끄러웠는데 손해가 크게 발생하기 시작했다. 그 분기점이 이 감축법 통과예요.
미국이 지금 우리를 테스트하고 있거든요. 지금 미국이 달라 그래도 줄 사드가 없어요. 그럼 왜 자꾸 지금 사드를 추가 배치한다는 등 정상화시키느냐 하면 한국이 미국의 말을 듣느냐를 지금 보는 거예요. 문 대통령은 그걸 계속 미뤘잖아요. 강제노동에 대해서도 우리가 앞서가지고 지금 현금화 못하게 하고 있잖아요. 중국도 우리 없이는 안 된다는 걸 알거든요. 어느 순간 중국이 얻어낼 게 없다. 전적으로 미국 쪽에 쏠렸다 하는 순간에는 한국을 치겠죠.
그럼 한국 한번 당해봐라. 그래요. 중국은 이게 가능하잖아요. 국가가 기업을 장악하고 있으니까 우리가 중국에게 기대고 있는 오십 퍼센트 이상을 하고 있는 물품이 천오십 개라고 지난번에 말씀드렸고 칠십오 퍼센트 의존하고 있는 게 오백사십 개예요. 이런 것들이 바로 때려버리고 요소수처럼 중국 없이는 안 되는 물질들이 많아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당할 수 있는 거죠.
미국으로부터 당하고 중국으로부터 당하는 상황이 올 것이고 직접적인 피해가 될 거란 말이죠. 앞으로는 그 피해를 교수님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는 복귀하지 못하도록. <laughs>
제가 잘리는 건지 다스뵈이다 때문에 저도 좀 연구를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 <laughs>
교수님의 피해는 교수님의 몫. <laughs>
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